제품으로 신뢰받는 기업, 센추리 산업은 기술입니다. 냉동공조 산업 분야의 발전을 선도해온 센추리 산업은 1996년 설립을 시작으로 우수한 품질과 서비스로 고객 만족과 고객 감동을 실현해오고 있으며 베트남 생산 공장을 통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센추리 산업의 엘리베이터 냉방기는 쾌적한 실내를 유지하기 위하여 현열과 잠열이 항상 일정한 상태로 유지되도록 설계한 시스템으로 온도와 습도, 공기청정, 공기 확산 등을 IoT 기술로 동시에 조절해주는 첨단 제품입니다. 사람의 탑승 유무를 스스로 확인하여 냉방 운전의 강약 조절을 스스로 조절하며 사용 시간, 사용 인원 등의 데이터를 누적하여 시간대별 가동과 쾌적 운전을 합니다. 장비의 동작 상태와 이상 상태를 시설 관리자에게 모바일 또는 인터넷을 통하여 알려드립니다. IoT 기술이 접목된 센추리 엘리베이터 냉방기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어필터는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분진 및 미생물질을 막아 엘리베이터 내부의 청정 공기 효과를 얻을 수 있으며 프레임이 견고하여 세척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Main electric panel에 IoT 컨트롤러 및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카메라와 동작 센서를 응용, 빅데이터를 활용한 IoT 기술을 복합하여 쾌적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콘덴서 팬은 고효율의 BLDC 모터가 장착되어 저소음 정속 운전을 합니다. 센추리 산업의 특허 기술이 적용된 콘덴서는 응축기 열 교환 시스템을 이용하여 장비 에너지 효율 15% 이상 증대하였습니다. 산요사의 로터리 압축기를 적용한 컴프레서는 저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Evaporator는 열 교환 효율이 뛰어난 louver 형상과 친수 코팅 처리를 통하여 성능을 최적화시켰으며 나노 코팅 기술을 적용하여 먼지의 퇴적을 방지하였습니다. Evaporator fan은 저소음의 편흡입 터보팬을 적용하여 저소음 및 고풍량을 실현시켜 성능을 최적화시켰습니다. 고객의 신뢰가 센추리 산업을 뛰게 합니다. 기술의 집약체, 아베나 센추리.